안녕하세요. 아파트금융톡의 건대남 김지수입니다. 어, 내가 사는 지역이 현재 조정대상 지역으로 대출 규제를 받고 있는지, 혹은 내가 매입 예정이었던 아파트가 있는 지역이 조정대상 지역으로 어, 대출 이슈가 있어서 매입하면서 대출 진행 시 필요 자금이 부족하진 않을지에 대해 많이 궁금하시죠? 최근 발표된 조정대상 지역이 늘어남에 따라 어, 각 차주분들별로 상황별 대출 가능한 금융사와 각 조건들이 복잡해짐에 따라 금융 이용 시 꼼꼼히 확인해 보시면서 자금 이용 계획을 어떻게 또 세워야 할지 등도 이제는 알아야 합니다. 이번 영상은 조정대상지역 주택담보대출에 관하여 아파트 후순위 대출과 아파트를 담보로 한 사업자금대출까지도 간략하게 준비해 봤으니까요. 차근차근 영상 따라오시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뿅! 조정대상 지역이란 조정대상지역 주택담보대출과 기타 아파트 후순위 대출 및 사업자금 대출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조정대상 지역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야겠죠. 조정대상 지역이란 부동산 시장 과열을 막기 위해 정부에서 주택법에 근거해 지정하는 지역을 말하며 주택가격 상승률이 물가 상승률의 두 배 이상이거나 혹은 청약 경쟁률이 오 대 일 이상인 곳이 해당이 됩니다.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되면 해당 지역은 주택담보대출 시 담보 인정 비율이 약 오십 내지는 육십 퍼센트로 줄어들고 총부채 상환 비율도 제한이 됩니다. 또한 다주택자 정기보유 특별공제 등 다른 요소 등도 강도 높은 부동산 규제를 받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궁금한 조정대상 지역 대출의 변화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뿅! 조정대상 지역의 대출 변화는 보도자료들만 봐도 알 수 있지만 조정대상 지역으로 규정이 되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아파트 담보대출, 즉 가계대출 비율이 줄어듭니다. 가령 오억 원대 주택이라면 집값의 약 오십 퍼센트 정도인 이억 오천 정도의 한도에서 가능합니다. 즉 엘티브이가 하향 조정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을 더욱 까다로운 조건으로 보기 때문에 집값의 오십 퍼센트의 한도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소득과 대출 납입금액의 비율을 맞추지 못한다면 매입 시 어, 필요한 대출 한도는 더욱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계대출의 경우 주택 보유수에 맞춰 대출이 진행되기 때문에 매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음, 꼭 부동산 계약을 하시기 전에 주거래 은행 등을 통해서 대출 가능 여부를 먼저 확인해 보시고 문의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주택 매입을 위한 조정지역 주택담보대출 방법은 주택 매입을 위한 조정지역 주택담보대출은 아파트 대출 한도 구억까지는 약 오십 퍼센트, 그다음에 구억 초과분에 대해서는 삼십 퍼센트의 한도가 가능합니다. 이에 부채 상환 능력은 각 금융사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사십 내지는 육십 퍼센트 정도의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물론 이 한도는 무주택자 혹은 일 주택 세대인 경우 육 개월 내에 기존 주택 처분 및 신규 주택 전입 시에만 가계자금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이 이외에도 한도가 더 필요한 경우는 어떻게 이용하는가? 사실 제이 금융권을 통한, 어, 신용대출과 아파트 후순위 대출을 통해 부족한 매입자금을 마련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경우는 가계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금리는 일반 시중은행보다는 다소 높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누구나 이 대출 상품을 이용하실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내가 조건이 맞는지, 어, 그리고 이제 내가 후순위 대출을 이용하면서 무리 없는 상환이 가능한지를 따져 보셔야 합니다. 월 불입금을 좀 계산해 보셔야겠죠. 뿅. 조정대상지역 아파트 후순위 대출 받는 방법. 매입자금이 아닌 현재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를 담보로 한 후순위 대출이 필요하다면 제이 금융권을 통한 무설정 아파트 대출 상품과 제이 금융권은 아니지만 피투피 금융이나 대법권 정도를 이용해 보실 수는 있습니다. 다만 아파트 후순위 대출의 경우는 누구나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 따라서 각 차주별 상황과 담보로 제공되는 물건지의 내용 등도 검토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필히 상담을 통해서 가능 여부를 먼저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아파트금융톡은 카카오 채널을 통해서 언제든지 문의 가능하니까요. 음, 남겨주세요. 뿅. 조정대상지역 사업자금 대출 방법은 개인사업 혹은 법인사업자의 경우 아파트를 담보로 한 사업자금은 대출 규제와 관계없이 주택 시세의 최대 구십 내지는 구십오 퍼센트까지 제이금융권 등을 통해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주택 매입이라든가 임대를 목적에 두고 있는 임대사업자를 제외한 기타 모든 사업자분들은 주택 보유수나 조정대상 지역일지라도 얼마든지 자금 활용을 통해서 요즘같이 어려운 때에 사업 운영에 활용을 하시는 게 가능합니다. 물론 각 상황에 따라 진행 가능한지와 받을 수 있는 한도와 금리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이 또한 카카오톡 채널 아파트 금융톡을 통해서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가 상담을 통해 어, 내게 맞는 유리한 상품 등을 비교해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전화 주시거나 아니면 채널에 남겨주세요. 자, 조정대상지역 주택담보대출에 대해서 매입자금과 아파트 후순위 대출 및 사업자금 대출까지 간략하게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어, 오늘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음, 요즘처럼 대출이 좀 복잡하고 어려울 때 최대한 간략하게 정리하면서 저희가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내용으로 찾아뵀는데요.
복잡한 내용 정리에 도움이 되셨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뤄봤으면 하는 내용이나 어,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어, 저는 대출 상담사입니다. 언제든지 문의사항이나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아파트금융톡 편하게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